논란을 빚어온 이천이십일 동계아시아 경기대회 유치 동의안이 도의회 상임위를 원안 통과했습니다. 거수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양양 화상경마장 사업 유치 추진과 관련해 주민 여론이 찬반으로 엇갈리면서 지역 갈등으로 번지는 등 논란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안인 화력발전소 건설을 두고 시행사와 어촌계가 극명한 입장 차를 보인 가운데 다음 달 육 일 국토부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 안건이 재상정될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강원도의회가 오늘 이천이십일 년 동계아시아 경기대회 유치 동의안을 원안 통과시켰습니다. 육아 기본 수당에 대한 눈치 보기 예산 심의 논란에 이어 이젠 정부도 회의적인 국제대회 유치 계획까지 도의회를 무사 통과하면서 의회가 거수기로 전락했다는 내부 비판이 나왔습니다. 엄기숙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문순 강원도지사의 제안으로 올해 이월 수면 위로 드러난 이천이십일 년 동계 아시아 경기대회 유치. 당장 현실성과 효과에 대해 우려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최근엔 현 정부가 이천삼십이 년 하계올림픽 남북 공동개최를 추진하면서 강원도의 구상이 실현될 가능성은 더 낮아졌지만 강원도는 의지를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이를 짚을 마지막 보루 도의회. 하지만 검증은 실종된 모습입니다. 폭넓은 여론 수렴도 하기 전에 대회 유치 당위성만 강조하고
남북 평화의 어떤 물꼬를 트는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선점해서 의제를 가져갈 수 있느냐, 거기에 이제는 역량을 집결해야 된다.
근거 없는 장밋빛 전망부터 늘어놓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백사십억을 가지고 좀 더 좀 좋은 사업에 쓰면 되지라고 말을 하지만 저는 그 이백사십억이 이천사백억 아니면 이조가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누가 공무원이고 누가 의원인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금액을 들여서, 들여서 유치한다고 해서 그 돈이 아깝다. 이렇게 하면 세상에는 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도의회 소관 상임위에선 자유한국당 의원뿐 아니라 더불어민주당 의원 한 명도 아시아경기대회 유치에 반대했지만 유치 동의안은 표결 절차도 없이 원안 통과됐습니다. 회의 시작 한 시간여 만입니다. 한국당은 즉각 민주당 의원들이 집행부의 거수기가 됐다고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회의를 앞두고 도지사가 당 의원총회에 참석하면서 사실상 집안 단속을 했다는 겁니다.
상임위에서 이 고유의 심사를 걸치기 전에도 어, 다수당인 민주당 의원 총회를 통해서 의견을 모았다는 것도 좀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민주당 소속 일부 도의원은 자신이 집행부를 비판하면 같은 당 의원들로부터 야당 의원이냐는 질문을 받는 등 압박이 심하다고 털어놨습니다. 변화의 열망 속에 민주당이 압도적 다수가 된 강원도의회. 도민을 섬기는 의회를 만들겠다는 약속은 출범 반년 만에 퇴색한 모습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엄규숙입니다.
양양군 손양면의 화상경마장 사업 유치가 추진되면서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찬반 여론이 엇갈리면서 지역 갈등으로 번지는 등 갈수록 파문이 커지는 양상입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양 지역 시민사회단체와 주민 등 육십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손양면에 추진 중인 화상경마장 유치 사업에 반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들은 화상경마장의 도박 중독 가능성이 일반 경마장보다 높은 데다 세수입과 고용 효과도 미미하다며 양양군의 사업동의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천팔백억 원인데 그 중에서 지자체에 떨어지는 세수입은 고작 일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할 정도로 미약한 데다가 고객 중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해당 지자체 주민인 점.
시민사회단체로 구성된 화상경마장 유치 반대 추진위원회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반대 서명운동을 진행해 양양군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손양면 이장협의회를 비롯한 지역 주민들은 사업을 반드시 추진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양양공항에서 발생하는 항공기 소음 피해 등으로 손양면 지역이 다른 지역보다 낙후돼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는 사업 유치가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화상 경마장이 들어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삶에 좀 보탬이 되지 않겠냐. 그러다 그리고 젊은 또 사람들이 일자리가 또 창출이 되고.
화상경마장 사업은 현재 마사회 심사 중으로 다음 달 중순 예비 후보지 선정 여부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선정 여부에 관계없이 찬반 갈등에 따른 논란과 후유증은 한동안 계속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윤주입니다.
강원도의회가 동해안 해안 침식에 대한 정부 차원의 대책 마련을 건의했습니다. 강원도의회 농림수산위원회는 오늘 해안 침식 근본적 해결을 위한 범정부 대책 촉구 건의안을 채택하고 본회의를 거쳐 청와대와 국회, 정부에 보낼 예정입니다. 해양수산부의 조사 결과 전국 이백오십 개 해변 침식 지역 가운데 강원도의 해변 침식 지역은 심각 스물두 곳, 우려 열여섯 곳 등 모두 마흔한 곳에 달하고 있습니다.
강릉시 의원 의정비 인상에 대한 여론조사가 이르면 다음 주 실시됩니다. 강릉시는 조사원이 직접 시민 오백 명을 대상으로 현 의정비에서 십이 점 팔 퍼센트 이상 또는 이하로 올리는 방안을 여론조사한 뒤 다음 달 중순 삼 차 심의위원회를 열 계획입니다. 지난 이 차 강릉시 의정비 심의원 회의에서는 현 의정비인 삼천칠백이십일만 원을 최대 오십 퍼센트인 사천칠백만 원까지 올리도록 상한선을 정하고 십이 점 팔 퍼센트인 사천이백만 원이 적정하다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번 의정비 기준액을 통해 이천이십 년부터 사 년 동안 공무원 인상률 범위 내에서는 해마다 인상이 가능해집니다. 강릉 안인 석탄화력발전소 사업 추진을 둘러싼 시행자와 어촌계 사이의 입장 차가 극명하게 엇갈린 가운데 연일 집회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쟁점은 무엇이고 해결 방안은 없는지 김문영 기자가 심층 취재했습니다.
가장 큰 쟁점은 어업 피해에 대한 조사 용역 부분입니다. 두 번의 확약서를 통해 사업 시행사인 강릉 에코파워 측은 어촌계의 선 보상, 후 착공 원칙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발전소 건설로 인한 부두와 방파제 등 해상시설 보상을 위한 감정평가액으로 팔십칠억 팔억 원을 제시했습니다. 어촌계 추천을 받은 연구원 조사로 보상액이 산정됐다지만 어촌계는 시행사의 일방적 용역 체결이고 감정평가액도 터무니없이 낮게 책정됐다며 결과 자체를 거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두 번째 쟁점은 국토부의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상정 추진입니다. 에코파워 측은 정부와 약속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종합준공 시기를 맞추려 국토부에 수용 재결을 신청했습니다. 재결 신청이 받아들여지면 두 달 안에 보상금을 지급하거나 공탁을 통해 소유권을 이전받을 수 있습니다.
그 수용 재결 신청을 거기서 접수를 일단 하면 저희가 취소하지 않는 이상은 기각이나 각하는 없다고 들었습니다.
지난달 중토위에서 심의 보류 결정이 나면서 시행자와 어촌계 면담 일정이 잡혀 차기 안건의 재상정될지 관심사입니다.
강릉시하고 사업 시행자하고 어촌계하고 이런 기관들이 그 해결 방안을 찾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강릉 에코파워 측은 의회를 찾아 수용 재결 신청 취소는 없고 보상 외에도 생활 개선이나 소득 증대 등의 상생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국토부에서는 수용 재결 신청 취소는 언제든 가능하고 양자 간 대화를 통해 재신청할 수 있다는 입장이어서 강릉시의 적극적인 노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문영입니다.
정부가 자치경찰제 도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기 시작하면서 이를 둘러싼 논란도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열린 강원도 치안협의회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는데요. 왜 이런 논란이 계속되는지 하초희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강원도의 치안 현황과 발전 전략을 논의하는 자리. 화두는 단연 자치경찰제입니다. 강원경찰의 수장이 직접 우려의 뜻을 밝힙니다.
다만 이제 걱정되는 거는 예기치 못한 사안이 발생하면 치안 안정이 아니라 치안 불안을 야기할 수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자치경찰제 시행에 필요한 예산을 강원도가 감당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지난해 말 기준 강원도의 재정자립도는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열여섯 번째. 심지어 자체 예산으론 공무원 인건비도 감당 못하는 시군도 있습니다. 실제로 예산 부족에 시달리는 지자체의 소방관들은 국가직 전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인력난도 어려운 숙제입니다. 현재 강원도 내 지구대와 파출소의 절반은 순찰 근무 인원이 세 명 이하입니다. 국가직과 지방직으로 나눠 이인 일조로 짝을 맞추려면 인력을 대폭 늘려야 합니다. 이미 십 년 넘게 자치경찰제를 시행해온 제주경찰도 내년 제도 확대 시행을 앞두고 최근 강원도와 비슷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조직을 두 개로 나누어가지고 똑같이 이십사 시간 근무를 맡기려고 하다 보면은 필수적으로 인력이 더 필요하다는 게.
하지만 강원도는 먼저 해보면서 시행착오를 줄이자는 입장입니다. 특히 시범 사업비는 어차피 국가에서 지원할 테니 당장은 큰 부담이 없다는 계산입니다.
탄광 지역, 농촌, 농어촌 복합적으로 특성이 나눠져 있는 지역이라서 자치경찰제 도입에 대한 시범 지역으로서는 음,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도민의 생명과 직결된 치안 정책. 매를 먼저 맞는 게 나은지 아니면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가는 게 맞는지 논란이 거듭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하초입니다.
장애인 제자 세 명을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태백 특수학교 교사에게 검찰이 징역 이십오 년을 구형했습니다. 춘천지검 영월지청은 오늘 열린 결심 공판에서 특수학교 교사 박모 씨에 대해 징역 이십오 년을 구형했다고 밝혔습니다. 박 씨는 이천십사 년부터 올해 칠월까지 장애학생 세 명을 교실 등에서 수차례 성폭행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박 씨에 대한 선고 공판은 다음 달 이십 일입니다. 춘천과 원주, 강릉의 일반계 고등학교 진학 희망자가 정원을 넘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에 따르면 중학교 삼 학년생을 대상으로 일반계 희망고등학교를 조사한 결과 춘천과 원주에선 일반계 희망자가 정원보다 각 삼백여 명, 강릉에선 이백여 명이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교육청은 중학교 최종 성적이 나오면 상당 과정에서 지원자가 줄 것으로 보고 있지만 일부는 탈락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강릉방송국이 연속 보도한 강원 수출 플랫폼 그 화려한 허상이 이달의 방송기자상을 수상했습니다. 방송기자연합회는 오늘 서울 한국방송회관에서 제백이십일 회 방송기자상 시상식을 열고 케이비에스 강릉 박상용 최진호 기자가 보도한 수출 플랫폼 그 화려한 허상 등 여섯 편을 수상작으로 선정해 시상했습니다. 박 기자 등은 중국 현지의 강원 상품관을 현장 취재해 부실한 관리 실태를 고발하고 수출 실적이 부풀려진 사실을 심층 보도해 호평을 받았습니다. 강원도와 농협중앙회 강원지역본부가 오늘부터 다음 달 이일까지 서울 하나로클럽 양재점에서 우수 브랜드 축산물 할인 행사를 엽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